양로원에 보내드린다고 하는데 왜 안 가시는 거예요? 자식들 귀찮게 하지 마시고 얼른 가세요.
그래, 큰애 만나면 말해볼게.
어머니가 직접 말하세요. 본인이 양로원에 가겠다고 말이에요. 알겠어요?
이때 현관문에서 벨소리가 울린다.
이 시간에 누가 와? 진짜 짜증나네. 나중에 다시 이야기해요. 어머, 형님, 어떻게 오셨어요?
남편이랑 출장에서 막 돌아왔는데 남편은 바로 회사 가고 나만 왔어. 시간 나서 어머니 안부 여쭤보려고. 어머니, 식사는 하셨어요? 저희가 바쁘지 않으면 이틀 후에 어머니를 저희 집으로 모셔가서 여행도 시켜드리고 며칠 함께 지내요.
첫째야, 나는 양로원에 가는 게 좋겠어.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너희들한테 패 끼치고 싶지 않아서 그래. 양로원에 가면 사람들도 많고 말 상대도 있을 거고.
어머니 여기서 잘 지내시는데 왜 양로원에 가시려고 하세요? 저희가 바쁘긴 하지만 저랑 동서가 어머니를 돌봐드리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어머니. 저희 집에서 잘 지내시는 것 같은데요.
저랑 남편이 이번 프로젝트 마치면 어머니를 저희 집으로 모실게요. 지금은 저희가 너무 바빠서 어머니께서 둘째 집에서 지내시고 양로원은 아무래도 집만큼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그렇죠. 형님 말씀이 맞아요. 제가 어머니를 얼마나 잘 돌봐드리는지. 설마 이 두 아들과 며느리가 어머니 한 분 못 모실까 봐요?
이때 첫째 며느리의 휴대폰이 울린다.
여보세요? 아, 양 사장님이 계약서 사인하러 오셨다고요? 네네, 금방 갈게요. 어머니, 회사에 급한 일이 있어서 금방 다녀올게요. 동서 토종닭 가져왔으니까 동서가 삼계탕 끓여드려.
안심하세요. 형님, 길 조심하세요.
어머니, 그럼 갈게요.
형님, 조심히 가세요.
첫째 며느리가 나간 후 둘째 며느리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뀐다.
이런 좋은 닭을 당신이 먹다니 정말 아까워 죽겠네. 이거 남편 줄 거야. 이 늙은이가 방금 큰 며느리한테 고자질하려고 했지? 다시 한번 말해두는데 지금 여긴 내 집이야. 내가 당신을 모시고 있는 거고 내 기분 좋으면 여기 있게 해주고 내 기분 나쁘면 당신은 나가야 해. 뭘 봐. 계속 그렇게 보면 어떻게 되는지 봐.
얘야, 뭘 하려고 그러는 거야.
이때 현관문이 열리며 첫째 며느리가 들어온다. 큰 며느리는 문 앞에서 둘째 며느리의 횡포를 보게 되는데
야, 너 지금 어머니한테 뭐 하는 거야? 미친 거야?
형님, 오해예요.
큰 며느리는 작은 며느리 뺨을 올려친다.
이 짐승 같은 년아, 내가 돌아오지 않았으면 내 이런 추악한 모습을 볼 수 있었겠어?
제가 설명할게요. 방금 어머니와 장난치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갑자기 양로원에 가려고 하시는 이유를 알겠어. 원래 다 너 때문이었구나.
내가 이미 알고 있으니 더 이상 연기 안 할게. 이 늙은이는 더럽고 냄새나서 짜증나 죽겠어. 빨리 양로원에 보내든지 아니면 너희가 데려가든지 해. 다시는 우리 집에 보내지 말고. 감히 날 때려. 내가 뭔데?
백선효이선이라고 양육의 은혜는 하늘보다 크다고 했어. 어머니 없이 어떻게 이 가정이 있겠어? 비록 친어머니는 아니지만 우리 남편을 키워주시고 우리 아이들을 키워주신 분이야. 말해두는데 나는 어머니를 양로원에 보내지 않을 거야. 내 행동에 대해서는 내가 하나하나 둘째한테 다 말할 거야. 그가 너 같은 뱀 같은 마음을 가진 여자와 살고 싶어 할지 보자.
너 이 지저분한 할머니를 나한테 떠맡겨놓고 맨날 바쁘다는 핑계만 대고 김 대표가 매일 그렇게 바쁜데 너희가 어떻게 어머니를 돌볼 수 있어?
그건 동서가 신경 쓸 일이 아니야. 어머니 안심하세요. 회사 수익의 절반을 포기하더라도 어머니를 양로원에 보내지 않을 거예요. 저와 남편이 어머니를 평생 모시겠어요. 저희 집으로 가요.
평생 자식들을 위해 살아온 시어머니 첫째 며느리의 따뜻한 말에 눈물이 흘렀다.
어머 미니야, 분유를 먹인다고? 여자가 가슴이 있는 게 장식품이야?
그럼 어머님은 아드님이 서른 살인데 모유 안 드시잖아요? 어머님 것도 장식품이네요?
애가 자면 설거지, 바닥 닦기, 변기 청소까지 해야지 며느리 자격이 있는 거야.
어머님, 전 며느리로 시집 온 거지 가정부로 온 건 아니거든요?
요즘 며느리들 진짜 버릇없어. 눈치 제로에 입만 살아있고.
그럼 아드님한테 어머님 고향에서 신부감 구하시지 그랬어요? 코드도 잘 맞을 텐데.
점쟁이가 그러는데 셋째는 무조건 아들 오전 아홉 시 구 분에 낳아야 대길이래.
그럼 셋째도 딸 낳으면 어머님 책임이에요. 점쟁이가 사기꾼이라고 할 거고요.
옆지방 아줌마네 며느리는 진짜 효녀더라. 금목걸이, 금팔찌까지 사준다며?
왕 아줌마는 예단비도 이천만 원 주시고 며느리한테 차도 사주시고 제일 중요한 건 절대로 뒤에서 며느리 욕 안 하신다는 거예요.
며느리의 완벽한 역공이네요.
미니야, 점심에 잔치국수나 끓여 먹을까?
저는 잔치국수 못 끓이는데요.
내 엄마가 안 가르쳐줬구나.
여보, 당신 잔치국수 끓일 줄 알아?
아니, 나 못하는데.
어머님이 안 가르쳐 주셨나 보네요.
내 속옷은 우리 아들한테 빨게 하면 안 돼. 남자가 만지면 운 나빠져.
그럼 어머님이 제 속옷 다 빨아주세요.
며느리의 반전 매력이네요.
내가 너를 친딸처럼 생각해서 꼬집는 거야.
와, 그럼 저도 어머님을 친어머니처럼 생각하고 애교 부려도 되겠네요. 어머니, 어머니.
너희 둘만 잘 살면 내가 서운한 건 괜찮아.
아이고 어머님, 그럼 저희가 더더욱 잘 살아야겠네요. 어머님 저한테 서운할 때도 괜찮으실 거니까요.
어머, 형님, 어머님 모시고 왔어요.
시댁 앞마당.
앞으로 어머니는 형님 댁에서 모시고 아버지는 저희가 모실 거예요. 한 명씩 나눠서 모시는 게 낫잖아요.
그래 동서, 알겠어. 어머님 들어가셔서 밥부터 드세요.
그럼 형님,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어머님 잘 부탁드려요.
시어머니는 형님 댁에서, 시아버지는 자신의 집에서 모시겠다고 통보하고 떠납니다.
어, 엄마, 어떻게 오셨어요?
집 앞에서 동서 만났는데 어머님 모셔다 드리고 그냥 가더라고요.
그럼 아빠는?
동서가 그러는데 아버지와 어머니를 따로 모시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만 오셨어.
큰아들 표정이 잠깐 굳어진다.
어머님, 쉬고 계세요. 금방 점심 차릴게요.
큰애야, 나는 뭐든 다 좋아해. 내가 해주는 건 뭐든 맛있더라.
그럼 조금 기다리세요. 얼른 차릴게요.
부엌에서 요리하는 큰며느리.
어머님, 여보, 식사하세요. 어머님이 생선 좋아하시는 거 알아서 특별히 생선찜 만들었어요. 많이 드세요.
음, 이 생선 정말 맛있구나.
맛있으시죠? 앞으로 어머님 드시고 싶은 것 해드릴게요. 자, 더 드세요.
따뜻한 식탁 풍경.
여보, 작은 애 집에서 잘 지내고 있어요?
걱정 마 여보. 여기서 잘 지내고 있어요. 맛있는 것도 해주고 일도 시키지 않고. 그렇지만 당신이 너무 그리워.
그러나 실상은 아버지는 작은아들 집에서 온갖 굳은 일을 하고 있는데.
여보, 나도 당신이 그리워요.
여보, 결혼해서 수십 년을 함께 살면서 하루도 떨어져 본 적이 없는데 늙어서 이렇게 떨어져 있을 줄 누가 알았겠어.
여보.
큰 며느리가 시어머니의 통화를 듣게 된다.
여보, 할 말이 있어요.
뭔데 그렇게 심각해?
아버님과 통화를 하시면서 어머님께서 우시더라고. 아버님도 모셔와서 함께 살면 어때?
두 분이 떨어 지내시는 건 정말 죄송하지. 하지만 우리도 형편이 넉넉지 않잖아. 아버님까지 모셔오면 감당할 수 있겠어?
뭐가 걱정이야. 나도 있잖아.
부부가 서로를 바라본다.
어머님은 몸이 안 좋으시고 아버님은 건강하시니까 동서가 어머님을 우리한테 보낸 것도 알겠어. 하지만 두 분이 떨어져서 슬퍼하시는데.
당신 말이 맞아. 이따가 차 몰고 가서 아버님 모셔오자.
부부가 결심을 다진다.
엄마, 우리가 가서 아빠 모셔올 테니까 그만 울어. 두 분이 더 이상 떨어져 계시지 않게 할게요.
뭐라고? 아들아, 정말이야? 나랑 아버지가 헤어지지 않아도 되는 거야?
엄마, 사실 이건 집사람 생각이야.
그래, 내가 정말 좋은 며느리를 뒀구나. 고마워.
시어머니가 눈물을 훔친다.
부모님 은혜는 세상에서 가장 갚기 어려운 거잖아. 우리가 보답해야지. 어머님, 이제 걱정 마세요. 아버님 모셔올게요.
얘야, 너희들 일찍 들어왔네?
어머니, 갑자기 어떻게 오셨어요?
어머님, 과일은 왜 사셨어요? 집에 다 있는데 혹시 무슨 일 있으신 거 아니에요?
영철아, 아버지가 쓰러져서 병원에 입원했어. 그런데 병원비가 좀 모자라는구나.
아버지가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그럼 큰형이랑 둘째 형은 알고 있나요?
큰형은 가게로 빚더미고 둘째는 자기 일 아니라고 발 빼고, 그래서 내가 너희밖에 믿을 데가 없어서 왔어.
아들 영철이는 곤란한 표정을 지으며
어머니, 우선 이 돈 가지고 내려가세요. 저도 정말 도와드리고 싶지만 애 학원비만 해도 한 달에 얼마인 줄 아세요? 우리도 빠듯해요. 도대체 큰형이랑 둘째 형은 뭐 해요? 저만 계속 이런 일 떠맡으면 어떡해요? 저도 가장이라고요.
그래, 영철아, 괜찮아. 나도 너희가 힘든 거 다 안다. 내가 알아서 해볼게. 너 힘들게 해서 미안하다.
아버지의 급한 병원비 때문에 아들을 찾은 어머니는 착잡한 마음으로 돌아서는데
여보, 왜 혼자 들어와요? 어머니는?
당신이 이번 달에 준 용돈을 전부 드렸고, 그리고 내가 정문까지 바래다 드렸어.
뭐예요? 어떻게 그냥 가시게 할 수가 있어요? 시아버지가 입원하셔서 오신 건데 따뜻한 밥 한 끼 대접도 안 하고 가시게 했어요. 내가 어머니 모시고 와서 다시 이야기해요.
어머니는 아들 집 앞에 과일을 놓고 무거운 마음에 눈물을 훔치며
어머님, 어머님, 왜 안 들어오시고 바로 가세요? 어서 저랑 같이 집에 가요. 어머님, 여기 앉으세요. 그리고 이 돈 가져가셔서 시아버님 병원비 내시고 부족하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고맙다, 며느리야.
어머니 한 가족이 이런 말 하시면 어떻게 해요? 좀 앉아 계세요. 여보, 저와 방에 잠깐 가요.
봐요. 어머님 기뻐하시는 모습을 어머니 저 모습 보고 마음 아프지 않아요? 당신이 한 불효를 생각해보세요. 당신 지금 짐승보다 못한 거 알아요? 어머님이 당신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하셨는데.
미안해, 여보. 정말 고마워. 어머니, 죄송합니다. 아들이 불효했습니다. 어릴 때는 어머니한테 당당하게 돈 달라고 했으면서 이제 어머니가 우리한테 돈 달라고 하시는데 모른 척 했어요. 죄송해요.
아니야, 영철아. 괜찮아. 엄마는 널 이해해. 아들 고마워.
어머님, 이제 그만 우세요. 빨리 일어나서 병원에 가요. 시아버님 혼자 계시잖아요. 어서 가요, 어머니.
며느리의 똑똑한 대처에 훈훈한 가족애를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